오늘 아침에는 우리 학원 복도 끝에 있는 우리 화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봄바람 농원에서 보내주신 원종게발선인장이 있고요. 자, 여기는 화이트였는데 꽃망울이 조금 맺혀 있지요. 여기는 핑크 게발선인장. 네, 역시 우리 봄바람 농원 해옥 채널 원장님 보내주신 주황색 홑겹 원종게발선인장 꽃이 이제 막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초들도 보이시죠? 여기는 송국화예요. 송국화. 자, 땅콩 사랑초도 있고요. 여기도 주황색 원종게발선인장, 화이트 게발선인장. 와, 여기는 화사하게 꽃이 한 송이 폈네요. 자, 또 특이한 사랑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초가 이렇게 늘어졌어요. 자, 늘어진 우리 사랑초. 이제 막 꽃망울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는 게발선인장도 있고, 여기는 주황색 게발선인장, 원종게발선인장 대품이에요. 대품. 그 바로 옆에는 화이트 게발선인장이 꽃망울을 많이 맺고 있네요. 자, 그 뒤쪽에 있는 사랑초들도 보이고요. 그 뒤쪽으로는 비늘꽃 보이시죠? 바늘꽃인가? 비늘꽃인가? <laughs> 이름이 확실치 않은데 굉장히 잘 자라요. 꽃도 사시사철 계속 피어있고, 그 뒤에도 우리 땅콩 사랑초도 보여드릴게요. 자, 그 앞에는 또 화이트 게발선인장 있네요. 핑크색 게발선인장 꽃망울을 많이 맺고 있어요. 자, 율마도 보이는데, 율마 얼마 전에 분갈이 해줬어요. 땅콩 사랑초. 자, 전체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일하고 있는 우리 영어학원 복도 끝인데요.
한의원도 있고 치과, 소아과, 내과도 있어요. 약국도 있고요. 여기 보면 저 끝에 저희 영어학원 있는데 여기 황치과를 지나서 이동민 한의원도 있고 굿모닝 내과, 황소아과, 참바로 약국, 바로 이 황소아과 바로 옆에가 저희 영어학원이고요. 바로 앞에 국어인재 학원도 있어요. 국어인재, 뭐 미용실도 있고. 자, 이렇게 우리 학원 상가 건물도 둘러봤고요. 제가 이렇게 화초를 키우고 있답니다. 요 밑에 우리 난초하고 홍콩 야자도 있네요. 자, 특이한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와 아마 다육이 같은데요. 오늘은 또 요 아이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 두 아이들은 우리 황치과 원장님께서 어느 날 길에 버려진 아이를 주워가지고 화분도 없이 그냥 뿌리만 덜렁 있는 아이들을 주워가지고 저희 영어학원으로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버려진 벌거숭이 아이들을 정말 너무 안타깝게 가지고 오셔서 좀 심어서 살려볼 수 없겠느냐 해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학원에서 수업 끝나고 화분에 심어봤어요. 이 아이는 잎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살 수 있을까 좀 안타까운 마음에 일단 1년 정도 기다려주기로 했어요. 다육이는 잘 자라지 않잖아요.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여기 보니까 싹이 있는 것 같아요. 생명이 자라고 있었어요. 싹 보이시죠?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네, 제가 정성을 다하고 기다려주는 동안에 싹이 자라고 있었어요. 좀 더 기다려보면 이 아이가 어떤 아이로 자라게 될지 무척 궁금합니다. 요 두 아이들이 소중하게 잘 자라서 우리 황치과 원장님께도 기쁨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모든 아이들을 한 번에 보여드리면서, 자, 요거 안 보여드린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홀더도 있어요, 홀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